두통을 완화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자세와 심호흡 기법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의료 전문가는 아니므로 만약 만성적인 두통이나 심각한 증상이 있는 경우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1. 두통이 시작되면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누워주세요. 목과 어깨가 편안하게 위치하도록 하고 몸을 지탱하는 쿠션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2. 두통이 어깨나 목 근육의 긴장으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 근육 이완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어깨와 목 근육을 느슨하게 하고 근육을 스트레칭하거나 마사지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3. Deep breathing은 느리고 깊은 호흡을 통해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는 기법입니다. 코를 통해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것을 반복합니다. 이런 심호흡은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긴장을 풀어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4. 명상과 휴식은 두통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적인 환경에서 조용하고 편안한 장소에서 명상을 시도하고 마음과 몸을 휴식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5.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도 두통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휴식을 취하고 잠을 충분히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통 완화를 위해 이러한 자세와 심호흡 기법을 시도해 볼 수 있지만 만약 두통이 지속되거나 심각한 통증이 있는 경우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